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아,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싼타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아, 싼타페 티엠이라고 불리는 아, 사 세대 싼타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가성비 좋고 실용성까지 예, 겸비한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현재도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국산 에스유브이 중에 한 대인데, 자, 신규로 입고된 백칠십여 대 가까이 싼타페 티엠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최저가의 천만 원 중반대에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많은 매물들이 들어왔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좋은 차 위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십구 년 형식의 싼타페입니다. 앞쪽에 측면 쪽 골반뼈가 다친 단순 사고 이력이 있는 차량인데요. 천칠백칠십만 원의 산타페 티엠 이 점 영 프리미엄 차량이 최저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실내 가죽 상태와 디자인 보시면 지금 뭐 현재 나오는 신형과 크게 뒤처짐이 없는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싼타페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아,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이유가 이런 공간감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이렇게 일 열과 이 열, 예, 이렇게 널찍한 아, 좌석도 있겠지만, 아, 뒤쪽에 짐을 실을 수 있는 이 공간이 정말 큽니다. 그래서 한 칠십 리터 이상이 되는 트렁크 사이즈를 갖고 있고, 그래서 한 오 인 가족, 어, 패밀리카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쏘렌토 사 세대와 아, 얘가 연식 차이가 조금 벌어집니다. 그래서 가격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뭐 초반대까지 아주 좋은 가성비의 차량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산타페 티엠 수요가 몰리고 있는, 예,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그래서 쥐색이고 천만 원대에 십사만 킬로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점이 특징이고, 자, 다음 차도 보여드리면 검정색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이 차는 외판에 사고 교환이 있고요. 어, 원동기와 변속기는 누유가 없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면, 어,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디자인도 보시면은, 예, 요즘 나오는 안개, 예, 엘이디 안개 라이트 이렇게 적용이 되는 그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십구 년 형식이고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고, 예, 보시면은 뭐 오토 홀드 기능과 around view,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옵션도 좋은 예, 산타페 티엠 모델이 천만 원대에 예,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자, 이번에는 무사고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예, Exclusive 차량이고 십구 년에 십칠만 킬로 G색 모델입니다. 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요. 십칠만 킬로고, 아, 어우, 옵션도 너무 좋습니다. 자, 성능 보면은 사고 단순이 전혀 없네요. 어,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봤던 차량이 아예 지워지죠. 이렇게 되면. 자, 가격 차이가 어, 나지 않는데, 크게 나지 않는데 사고조차도 없다. 그러면은 이 차량이 아주 압승이죠. 네, 키로수도 적절하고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는 그런 깨끗한 차량. 요게 천팔백칠십만 원. 네, 이렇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금액도 사고도 내용도 너무 괜찮다. 아, 이런 차량을 추천을 드립니다. Exclusive. 자, 그리고 그 다음 차량인데요. 어, 뭐 비슷한 키로수와 스펙들이 이제 쭉 나열이 됩니다. 이 차도 Exclusive 완전 무사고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십구 년 형식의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아, 이것도 키로수 너무 좋습니다. 점점 올라갈수록 가성비와 아, 너무 좋죠. 키로수 사고도 없습니다. 네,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는 이런 차량이 점점 예, 더 좋아지는 예, 그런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Exclusive 거의 풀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완전 무사고 사고 단순 전혀 없고, 어, 팔 인치 내비팩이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실내 상태도 예, 쾌적해 보이고요. 어우, 타이어 너무 좋습니다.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예, 그런 어, 모습이고, 자, 이 차량 느낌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이 차량도 십구 년에 십사만 팔천, 네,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좋죠, 가성비. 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요 구간, 예, 천만 원 후반대 구간에 딱 진짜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많은 차들이 있습니다. 뭐 요런 차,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요런 차량, 십구 년 형식의 십오만 킬로 Exclusive죠. 아, 교체가 하나 있습니다. 아, 문을 하나 단순 교환했다라는 이력이 있습니다. 색이고 천구백이십입니다. 사륜이네요. 또 어, 너무 좋습니다. 사륜에 천구백이십만 원. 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 비슷한, 음, 천구백팔십만 원에 이번에는 키로수가 십만입니다. 너무 짧죠? 그래서 적당한 키로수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까지 없고, 네, 칠 인승 패키지에 스마트 원터치 walk-in, 예, 폴딩 이렇게 기능이 추가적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짐을 좀, 예, 용이하게 실을 수 있는 그런 옵션인데 그 옵션이 적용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 차량도, 어, 아주 추천을 드릴 만한, 예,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네, 말씀드린 이 구간에, 예, 점점 더 좋은, 예, 점점 더 좋은, 아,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 금액은 조금씩 올라갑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예, 입맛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십구 년 형식의 십삼만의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사고 단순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네, 원동기와 변속기, 동력까지 크게, 아, 특이사항 없는, 네, 이런 차량이, 예, 점점 많아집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행거리가 조금 더 짧은 키로수는 얼마입니까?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께 또 이천만 원 초반대에 가성비 있는 차를 또 보여드려야겠죠. 자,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가솔린 모델입니다. 아, 십구 년에 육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사고 단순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점 영 터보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어, 가솔린의 장점은, 어, 정숙함에 있겠고 디젤보다 손이 좀 덜 간다라는, 예, 그런, 예, 생각, 안정감이 있는 반면에 연비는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인 취향에 맞게, 예, 타시던 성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이 차량은 육만 오천 킬로미터에 완전 무사고고 따로 특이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육만 킬로미터대 이천백이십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아, 그리고 이런 디젤, 디젤의 주행거리 좀 짧은, 예, 이런 차량들 칠만 오천 킬로미터, 이런 차량은 또 익스클루시브에 이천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삼백만 원을 더 주고, 예, 이렇게 좀 안정적인 키로수, 어, 이런 차량을 구매할 거냐, 아니면 아까 보여드린 가성비 위주로 구매를 할 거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키로수가 절반 가까이, 예, 줄여진 만큼, 어, 실내나, 어, 차량 상태는, 예, 매우, 어, 쾌적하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깨끗해 보이는, 네, 이런 차량이 이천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성비와 아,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A급, A급의 차량들의 이렇게 가격 차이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쏘렌토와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아, 비슷한 연식대에 뭐 비슷한 가격대의 쏘렌토를 또 알아보고 계신 분들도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합리적인 차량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